국군정보사령부 특수부대를 활용해 체포조를 운용했다는 정황이 구체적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 10월 30일부터 최정예 요원 선발을 착수했습니다. 이른바 HID 부대 요원입니다. 일명 북파 공작원이라고도 불리기도 했습니다. 이들 인간 병기는 지난 11월 7일부터 14일까지 부대 대기 명령을 받았다고 합니다. 심상치 않는 대목입니다. 게다가 이들 최정예 체포조는 비상계엄 직전인 12월 3일 저녁 9시까지 4박 4일에서 5일 숙박할 수 있는 짐을 챙겨서 수도권 모초로 집결하라고 지시를 받았습니다. 윤석열은 그동안 자신을 반대하는 이들을 반국가 세력으로 지목했습니다. 그러면서 비상계엄을 통해 이들을 대상으로 끔찍하고 무자비한 작전을 감행하려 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